오늘은 대한민국에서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는 이슈, 바로 윤석열 대통령 탄핵과 관련된 국민의힘 의원들의 움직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아직까지도 당내에서의 찬반 의견이 팽팽히 맞서고 있는데요. 그 중심에서 최근 탄핵 찬성을 표명한 일곱 명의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안철수 국민의힘 의원은 지난주 탄핵 표결 때부터 탄핵 찬성 입장을 고수해왔습니다. 안 의원은 국민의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서라도 이번 사안에 대해 분명한 책임을 물어야 한다며 탄핵이 불가피한 상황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이어 정치적 신뢰를 회복하지 않으면 당의 미래를 장담할 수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다른 국민의힘 소속 의원인 김예지 의원도 이와 유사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김 의원은 우리 당을 위해 국민의 목소리를 대변해야 한다고 생각한다면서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에게 나라를 맡길 수 없어 반대한다는 논리에 대해서도 국민들이 납득할 수 없는 내용이라며 비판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세 번째로 김상욱 의원 역시 탄핵에 찬성하는 목소리를 냈습니다. 그는 오로지 보수의 가치 판단 기준인 헌정질서 및 자유민주주의 수호 정신에 따라 또 국민들께 깊이 사죄하는 마음으로 반헌법적 반민주적 비상계엄을 기획한 대통령에 대한 탄핵 표결에 적극 찬성한다고 밝혔고, 같은 당인 동료 의원들에게 보수의 가치를 정면 위반한 대통령의 탄핵에 함께 동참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여기에 더해 김재섭 의원은 윤 대통령을 탄핵하고자 한다며 국민의힘이 당론으로 탄핵에 찬성해줄 것을 촉구한다. 결자해지해야 한다. 죽는 길이 사는 길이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시기가 많이 늦었고 본인 지역구에 대한 위협이 가해지니 마지못해 등 떠밀려 탄핵 찬성 입장 발표로 상황을 모면한다는 비판들로 인해 앞서 실추된 이미지를 회복하기까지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한지아 의원은 대통령의 거취는 본인이 선택하는 게 아니라 국민이 선택해야 하는 것이고 국민의 선택에 우리 당도 따라야 한다며 탄핵 찬성 의견을 표시했습니다. 진종오 의원 역시 정치권의 책임을 다하고 민주주의를 바로 세우는 기회라며 탄핵 찬성 의사를 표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탄핵 찬성과 반대 의견을 넘나들었던 조경태 의원도 다시 탄핵 찬성에 표결하겠다고 답했습니다. 국민의힘 내부에서는 이들의 발언에 대해 강한 반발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부 지도부는 개인의 의견을 넘어서 당의 결속을 해치는 행위라고 비판하며 이 의원들의 행동에 대한 징계 가능성도 시사했습니다. 지도부의 한 관계자는 탄핵 논의는 더 큰 갈등을 초래할 수 있다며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 와중에 홍준표 대구시장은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에 대해 내란죄가 아닌 직권남용이라고 주장하며 내란죄 프레임은 탄핵을 성사시켜 이재명 대표의 조기 대선을 추진하려는 민주당의 음모적인 책략이라며 막말을 내뱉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윤석열 탄핵 민심을 보여주세요.
저희가 어, 애초에 간사와의 협의에 따라 신상 발언을 요청했고 김어준 참고인이 신상 발언을 주기로 하였습니다. 지금 신상 발언 시작하실 수 있겠습니까?
예.
아니, 앉아서 하겠다고 했습니다. 예, 예, 지금 건강상의 이유로 앉아서 하시기로 하였습니다. 자료도 봐야 되고 하십시오. 하십시오.
예. 제가, <clears throat> 제가 저널리즘 영역의 언저리에서 종사한 지 이십여 년 동안 수많은 제보를 받아왔는데, 어, 한 번도 어떤 경우에도 제보자의 신원을 밝힌 적은 없습니다. 그게 위험을 감수한 이들에 대한 도리이기도 하고 제 나름의 윤리이기도 합니다.
마이크 좀
그래서 오늘도
가까이 대주세요.
제보자의 신원은 밝힐 수 없다는 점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그럼에도 이 자리에 오게 된 것은 위험이 계속된다고 판단해서입니다. 질문 주시면 성실하게 답변하겠습니다.
예, 계엄 직후 어떻게 피신했습니까?
제가 처음 받은 제보는 체포조가 온다가 아니라 암살조가 가동된다였습니다. 즉시 피신하여 만약 계엄이 해제되지 않는다면 제게 남은 시간이 몇 시간인지 가늠하고 남아있는 시간 동안 할 일을 정리하였습니다.
지금 암살조 얘기를 하셨는데요. 혹시 이 에이치아이디 암살조 내용이 이미 언론에 보도됐습니다. 예, 그래서 이 보도된 후 암살조인 것을 알게 됐는데 그게 이렇게 과거에 들, 과거에 암살조를 들은 것으로 혹시 착각하진 않으셨습니까?
그런 의혹 제기가 가능할 수 있겠는데요. 암살조 이야기가 언론에 처음 등장한 것은 지난 월요일 엠비씨 라디오 방송에서 김병주 의원의 인터뷰를 통해서였습니다. 제가 그 인터뷰를 듣고 나중에 지어낸 이야기가 아니라는 근거는 오늘 어쩔 수 없어 처음 밝힙니다만 김병주 의원에게 암살조 제보를 한 사람이 접니다.
네.
김병주 의원에게 제가 처음 들은 것이 아니라 김병주 의원이 저로부터 처음 이야기를 듣고 첫 반응은 그럴 리가 없다는 것이었고 서너 시간 후에 사실이라고 알려주었습니다. 이 내용은 김병주 의원에게 문의하시면 크로스 체크가 금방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정도면 근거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암살조 외에 또 제보를 받은 것이 있습니까?
생화학 테러에 대한 제보를 받았고 역시 김병주 의원에게 전달하였고 그 공개 여부는 김병주 의원이 판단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암살 관련하여 이것은 중요한 내용이라 제가 메모를 좀 확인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음, 그 사실관계 전부를 다 확인한 것은 아니라고 전제하고 말씀드립니다. 감안해서 들어주십시오. 일. 체포되어 이송되는 한동훈을 사살한다. 이. 조국, 양정철, 김어준 체포되어 후송되는 부대를 습격하여 구출하는 신용을 하다 도주한다.
삼. 특정 장소에 북한 군복을 매립한다. 사. 일정 시점 후에 군복을 발견하고 북한의 소행으로 발표한다. 잠시 부연하자면 한동훈 대표의 사살은 북한의 소행으로 몰기 용이한 여당 대표이고, 조국, 양정철, 김어준의 구출 작전의 목적은 후송하는 부대에 최대한 피해를 주어 북한이 종북 세력을 구출하는 시도를 하였다고 발표한다. 그 과정에서 세 사람의 사살 여부에 대해서는 듣지 못해서 모르겠습니다. 그 외에 더 있습니다.
이, 음. 네.
미군 몇 명을 사살하여 미국으로 하여금 북한 폭격을 유도한다. 그 담당 부대는 김병주 의원 또는 박선원 의원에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예, 매우 충격적인 내용인데요. 이게 제보자가 확, 예, 말씀하십시오.
더 있습니다. 북, 북한산 무인기에 북한산 무기를 탑재하여 사용한다. 이 정도 하겠습니다.
예, 여전히 위험이 계속된다고 말하셨는데 그건 어떤 의미인가요?
우선 이 이야기가 워낙 황당한 소설 같은 이야기라 출처를 일부 밝히자면 국내 대사관이 있는 우방국, 우방국이라고 표현하겠습니다. 위험이 계속된다고 판단한 이유는 김건희 씨 관련 제보 때문입니다. 크게 두 가지 이유인데, 하나는 김건희 씨가 오비, 올드보이, 기관에 은퇴한 요원들을 뜻하는 오비에게 독촉 전화를 하고 있다. 그 독촉의 내용은 저도 모르겠습니다. 불완전한 제보이기 때문에 평상시라면 저 혼자 알고 있었을 내용인데 어제 윤석열 담화를 듣고 혹여라도 그 오비에 대한 독촉 전화가 사회질서 교란과 관련될 일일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더군다나 남편이 군 통수권자인 상황에서 그 어떤 위험도 감수해서는 안 된다는 생각에서 공개하는 바이고요.
혹시 더 말씀
두 번째는 이 역시 평상시라면 황당한 이야기라고 다루지 않았을 제보인데 어제 담화를 듣고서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김건희 씨가 계엄 후 개헌을 통해 단어를 그대로 사용, 사용하자면 통일 대통령이 될 것으로 믿었고 지금 현재도 여전히 믿고 있다고 하여 이 역시 어제 담화를 통해 본 윤석열의 끝까지 싸우겠다는 의지로 보아 혹여라도 우리 공동체에 어떤 위험이 될 소지가 있다면 불완전한 채로 공개해야 한다고 판단해 이 자리에 왔습니다. 지금부터는 제 짧은 소견인데 윤석열의 군 통수권과 김건희의 통신수단을 하루빨리 제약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박탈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제 정보가 아니라 사견입니다. 이상입니다.
정말 충격적인 증언입니다. 만약 내일도 윤석열을 탄핵시키지 못한다면 어떤 비극적인 일이 일어날지 모릅니다. 내일 윤석열 탄핵을 간절히 바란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진짜 국민의 힘을 보여줄 때입니다. 우리가 보여줍시다.